안녕하세요. 한국 암웨이 리더 김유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뉴트리라이트의 진한 감동 덕분에 사업까지 하게 된 ABO 이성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암웨이 사업을 하고 있는 ABO 이영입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뉴트리라이트 제품으로 건강을 챙기고 있어요. 식단도 되도록이면 건강하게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사실 전 뉴트리라이트를 만나기 전까지만 해도 건강염려증? 건강 걱정 인형이란 말들을 참으로 많이 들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무엇보다 고객에게 직접 소개해야 되니까 스스로 건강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했거든요.
건강관리에 너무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암웨이 SOP를 만나게 됐어요.
SOP 프로그램이 처음 나왔을 때부터 시작을 했어요. 내가 필요로 하는 건강기능 제품들이 다 들어있고 정기적으로 배송되니까 진짜 편하더라고요.
네, 저는 되게 운이 좋게도 사업 시작했을 때부터 SOP를 알게 되었고요. 할인 혜택도 있고 무엇보다 저는 간편하게 바로 먹을 수 있어서 시작하게 되었고요. 저는 고객들에게 SOP를 소개할 때 제가 처음 느꼈던 그 편리함 그리고 혜택을 굉장히 강조하는 편입니다.
처음 사업 시작할 때부터 SOP를 알고 있었고요. 매달 정기 배송으로 편리하게 받을 수 있고 또 혜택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꾸준히 섭취하는 데 도움을 주죠.
SOP 덕분에 저는 한 달 한 달 꾸준히 건강을 챙기고 있다는 성취감도 느껴요. 매달 제품이 오니까 자연스럽게 나만의 루틴이 생기고요. 그리고 당연히 비즈니스적으로도 유용해요.
저한테는 SOP는 정말 든든한 지원군 같아요. 비즈니스를 하다 보면 신규 고객 영입도 중요하지만 결국 유지가 핵심이잖아요. 그런 면에서 SOP는 꾸준한 매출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주고 또 고객과의 관계도 정말 단단하게 만들어주거든요.
진짜 효자 상품이죠. 정기 배송으로 편리함은 물론이고 꾸준한 섭취를 돕는 구조라서 고객 만족도가 아주 높죠.
포장도 간편하고 한두 팩씩 들고 다니기도 좋다. 이런 피드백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혜택이 확실하게 눈에 보이니까 장기 구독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오랫동안 SOP를 이용하신 분들은 혜택이 쌓인다는 걸 직접 몸으로 많이 느끼세요. 내 건강을 구독하는 느낌이다 라고까지 표현해 주신 분들도 계십니다.
밥은 안 먹어도 customize 팩은 꼭 먹는다고 할 정도로 저도 그렇고 저와 함께하는 또 소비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보통 한 3개월 차, 4개월 차에 대부분의 소비자들이 그만두시는 이유가 내가 이미 먹을 게 남았다. 그때 다시 한번 이 SOP의 설명을 자세하게 드려서 6개월 차, 12개월 차에 받을 수 있는 혜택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고, 친정 부모님이나 친정 아버님 같이 가까운 분에게 선물을 드리는 거를 제안을 하고, 그리고 4개월 차에 다시 내가 그 제품을 받는다. 그러면 6개월 차에 다시 그 혜택을 받을 수가 있다. 중간에 이 SOP를 스톱을 할 경우에도 위약금을 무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이 제안을 했을 때 받아들이는 소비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려요. 이왕 드실 거면 간편하게 편하게 드세요. 그래서 저는 customized pack의 간편성, 그리고 6개월, 1년 이렇게 계속 유지할 때마다 혜택들이 엄청 커지잖아요. 그것들을 말씀드리고, 그 소소하지만 커뮤니티 안에서 customized pack을 이렇게 나눔하다 보면 프로그램 주문까지 계속 계속 이어진다는 게 너무나 신기하고 좋습니다.
저는 항상 핸드백에 마이팩을 포장되어 있는 걸 갖고 다닙니다. 그래서 직접 소비자인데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려요. 그러니까 작은 정성 하나하나가 고객과의 관계를 이어주는 강력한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예전에 어떤 여자 고객분께서 술을 자주 섭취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그분한테 men's 에너지팩을 권해드린 적이 있는데 그분이 나중에 저한테 이거 먹고 수염이 나는 것 같다 그러시는 거예요. 아무래도 mens라는 이름이 박혀 있으니까 오해가 생긴 거죠. 사실 기능적으로는 남녀 누구나 드셔도 좋은 제품인데 말입니다.
저는 사실 축구 선수 엄마고 태권도 선수 엄마인데 아이들이 굉장히 관절 사용 같은 것들이 많아서 제가 골든팩을 권해드리면 우리 아이 젊은데 왜 골든팩을 <laughs> 추천하느냐, 이거 조금 언짢아하시는 분들 계셨고, 사실 관절 관리나 뭐 전신 밸런스, 이 연령과 상관없이 굉장히 중요한데도 골든이라는 이름만 보고 노년으로 오해하시는 분들도 많았고요.
2년 정도 SOP로 꾸준히 골드팩을 드시다가 중단하신 뒤에 한 4개월쯤 지나서 갑자기 전화가 오셨어요. 2층 계단 오르기가 너무 힘들다고 하시면서 체력이 많이 떨어졌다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다시 골드팩을 주문해 드렸는데 드시고 나서 이건 평생 먹어야겠다고 하셨죠.
성별이나 나이로 구분하던 방식에서 벗어나서 각자의 건강 고민에 맞춰 선택할 수 있게 바뀌었던 점이 장점인 것 같아요.
그동안 Women's, Men's, Golden, Teens라는 이름 때문에 거부감을 보이시던 분들이 꽤 계셨거든요. 이제는 누구에게나 필수 영양인 더블 X, 오메가3의 간 건강, 관절 건강, 뼈 건강과 같은 내게 꼭 필요한 건강 기능까지 선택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좋습니다.
각자 건강 목표에 맞는 팩을 선택할 수 있게 되어서 사업자이자 실사용자로서 정말 반갑고 기대가 됩니다.
저에게도 그리고 고객분들에게도 customized 팩은 내 하루를 지키는 작은 건강 루틴입니다.
저에게는 내 건강을 함께 지켜온 오랜 동반자이고요. 고객들에게는 정말 나만의 건강관리 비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내 인생의 영원한 불로초, 그리고 고객에게 건강을 선물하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저와 가족 그리고 고객들의 일상을 바꾼 한 팩, customized 팩 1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건강지킴이 customized 팩 영원하라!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건강에 기여하길 바랍니다.
10년 동안 건강을 지켜줘서 너무 고맙고요. 앞으로도 쭉 함께 할게요.